알레르기 비염이 많아지는 계절입니다. 이 계절에 당연히 알레르기 약들을 많이 드시게 될 텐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약들 중에서 어떤 약을 고르는 게 가장 좋을 건지 간단하게 비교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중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약들은 세티리진, 지르텍이 대표적이고 로라타딘, 클라리틴이 대표적이고 펙소나딘, 알레그라가 대표적입니다. 이 각각의 약들의 효과는 거의 동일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알레그라가 조금 효과가 빠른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효과는 비슷합니다. 지속시간은 24시간으로 거의 같은 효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1일 1회 복용하는 용량으로 보통 자기 전에 복용합니다. 지금 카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언제 복용하는 게 가장 좋은지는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비염에는 다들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염엔 동일하게 효과가 나타난다 볼 수 있고 두드러기에도 다들 효과가 있습니다. 비결막염, 눈이 가렵거나 충혈되어 있는 경우에는 지르텍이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증상이 있다면 지르텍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항콜린 작용 부작용은 세 약물 다 모두 나타납니다. 입마름이라든지 소변이 불편한 부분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졸음은 지르텍이 클라리틴이나 알레그라보다 조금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강한 졸음 부작용이 유발되진 않습니다. 비용은 알레그라가 가장 비쌉니다. 로라타딘이 그 다음으로 비싸고 지르텍 오리지널은 클라리틴과 거의 같은 가격인데 만약에 동일 성분의 의약품들의 경우에는 가격이 한참 저렴하기 때문에 사실 비용 대비 효과로 사용한다 하면 세티리진 성분을 가지고 있는 지르텍과 동일한 성분의 약물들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내려보자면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약물 1등은 역시 클라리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용도 적절하고 효과도 좋고 그 다음에 졸음 부작용이 없어서 가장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알레그라는 비용만 괜찮다면 사실 사용하는 것이 매우 유익합니다. 효과가 빠르고 그리고 졸음 부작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르텍의 경우에는 비용을 따지는 경우, 가성비를 따지는 경우 가장 선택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카피품을 쓰시면 역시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세한 건 약사와 꼭 상의해 주세요. 끝!